안녕하세요. 현주랑 진행 중의 안현주.
이진행입니다. 현주님, 저희가 지난 에피소드에서 새해 계획 잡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벌써 새해가 한 달이나 지나서 이제 곧 이월이 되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죠?
네, 정말 일월은 언제나 빠른 것 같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모두 새해 계획을 잘 실행하고 계시길 바라면서 이번 에피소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은 저희 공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특히 직장을 다니면서 하는 공부. 요즘 많은 분들이 직장인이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 또 다른 정체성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엔잡러이신 분들도 계시고, 뭐 새로운 공부를 하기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저희가 지금 현재 직장에 몸이 매인 상태는 아니거든요. 어, 물론 일하고 있지만 예전에 당연히 직장 다닌 적도 있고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무언가 <laughs> 계속 공부병에 걸려서 공부를 하는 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네. 어, 저 예전에 저희도 그렇고 직장인인데 또 공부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어, 저는 사실 공부의 목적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승진을 한다던가 자격증을 하나 더 따는 게 어, 직장 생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이 봤고요.
음.
근데 요즘은 약간 취미 활동, 뭐 북클럽, 독서 모임, 토론 모임 이런 것들을 자발적으로 참여하셔서 인문학적 소양이라던가 알고 싶은 주제에 대해서 더 공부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아지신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무래도 본업이 학생이 아니고 직장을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어, 힘든 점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어, 직장을 다니면서 공부할 때는 힘든 점들이 확실히 있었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부터 <laughs> 저희 경험 한번 본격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우선 진행님 이야기부터 들어보고 싶어요.
네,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학교를 졸업을 하고 한 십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방송통신대학교를 다녔었어요.
방송통신대학교마저 다니셨단 말입니까?
<laughs> 네.
<laughs> 네, 참 본격적으로 공부를 또 직장 다니면서 하셨네요.
네, 어, 제 전공은 사실 고고학이랑 미술사학이었어요. 근데 일은 이제 미디어 센터에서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특히 저, 제 업무가 공공미디어 정책 연구 이런 쪽이 어, 주로 영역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랑 같이 활동하셨던 분들은 뭐 전공을 했거나 학부 때 아니면은 석사, 박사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사실 이 당시에 뭐 한국에서 공동체 미디어, 시민 미디어, 마을 미디어 뭐 이런 개념들이 막 정립되고 있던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이런 분야에서 정말 내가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아, 내가 전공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 이론적 기반이 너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예를 들면 어, 미디어 쪽으로 좀 더 내가 실력을 쌓아야겠다 해서 방통대를 진학하신 거였군요. 그러면 가보시니까 어떠시던가요?
가서 보니까 그렇게 공부를 많이 잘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너무 일을 열심히 했고 전에 다른 에피소드에서 말한 적도 있었지만 어, 뭐, 뭐 그때 요령도 없고 하니까 그냥 일하는데 되게 전심전력을 다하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방송통신대, 방송통신으로 수업을 듣고 이런 거를 잘 못 따라갔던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셨군요. 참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방통대가 막상 사람들이 약간 되게 쉽다고 생각하는 경향도 있는데 다니면 좀 힘들지 않나요?
<laughs> 네, 힘들어요, 사실. 왜냐하면 일단 직장인이 뭐 해야 될 일이 있는 상황에서 다니다 보니까 저 주변에도 꽤 계셨어요. 방통대 적을 두고 계신 분들이. 근데 졸업을 아직도 못 하신 분도 계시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학년, 아, 삼 학년 편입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년만 다니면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어, 가능하겠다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잘하진 못하고 졸업을 하는 데에만 급급했던 것 같아요.
음, 수업 참여나 숙제 같은 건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어, 사실 수업은 원래 오프라인 수업을 가야 되는 일정도 있긴 한데 과제를 하면 면제를 해주는 약간 그런 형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프라인 수업은 거의 가본 적이 없고 과제를 꾸역꾸역 해서 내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시험 근데 오프라인으로 봐야, 봐야 됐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러면 전국에 이제 방통대 건물들이 있어요. 아니면 뭐 거점, 뭐 학교나 이런 데를 빌려서 거기까지 가서 봐야 되는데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수업도 안 듣고 하다 보니까 시험 날짜만 이제 겨우 파악을 해가지고 가는 방법 검색해가지고 꾸역꾸역 찾아갔던 거죠.
네.
그러면 시험을 보통 하루 종일 보거든요. 근데 그 공부를 거의 벼락치기로 했던 것 같아요.
어,
그치, 시험 전날 밤이라든지 그 주- 보통 주말에 시험을 봤거든요. 다 대부분 직장인이니까 그 학생들이.
네.
그러면 그 주말에 어떻게든 벼락치기로 꾸역꾸역 공부를 해가지고 어, 네, 겨우 겨우 가서 시험을 보고 그랬던 생각이 기억이 나네요.
사실은 진행님이 방통대를 가신 게 혼자서 그 직장 생활을 하, 직장 생활에서 전문 분야를 하시는 게 힘들어서 수업을 듣거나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되려니 하고 가셨는데 막상 수업을 안 가시고 <laughs> 시험만 보셨잖아요, 사실 결국.
네. <laughs> 네. <laughs>
그 졸업하셨잖아요. 근데 분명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니는 동안에는 아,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싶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래도 뭔가 남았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남았다고 생각하세요?
어, 사실 우선은요, 졸업장하고 학위가 남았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쪽 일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마케팅 일을 하고 있지만 전에는 미디어 관련된 일을 했었고 또 넓게 보면 뭐 이, 이 디지털 마케팅이라는 게 온라인 미디어를 활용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 전공이 의미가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링크드인이든 이력서든 사실 요 방통대 졸업도 기록을 하거든요.
음.
미디어 영상학과를 졸업했다라는 게 제가 비전공자로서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어느 정도 전공과 관련된 이력을 채워주는 거라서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음.
어쨌든 제가 이 그 학교에 다니기로 결정을 해서 도전을 했고 졸업이라는 결과를 봤다라는 데 대한 성취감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수업을 열심히 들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교과서를 열심히 보고 시험을 쳤고 음, 거기서 뭐 제가 어떤 학기에는 성적 우수 장학금으로 아예 등록금 면제도 받고 그러긴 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아니 뭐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일을 그쪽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 수업이 그 미디어 쪽과 연관이 되는 당연히 전공 과목이다 보니까 시험을 칠 수 있었던 것도 있었고요.
대단하신 사기 캐릭터시네. <laughs> 음.
사실 방통대 시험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교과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어쨌든 중요한 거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어쨌든 마무리를 짓는다.
음.
이게 좀 중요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렇게 시작을 되게 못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뭔가 계획을 다 세우고 내가 이걸 완벽하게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 때까지 뛰어들지 못하는 편인데 이거는 뛰어들었고 그래서 마무리를 지었다라는 점에서 하나의 긍정적인 성취의 경험 이런 게 있기는 해요.
음.
뭐 공부를 제대로 한 건 아니었지만.
음. 네. 듣고 나니까 엄청 찐 리얼 현실적인 방통대 후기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민망하긴 하네요.
공 <clears throat> 아, 너무 솔직하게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시도를 해서 그 과정이 완벽하게 그 한 단계 한 단계가 완벽하게 갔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매듭은 지었고 그 과정에서 분명 얻으시는 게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신다면 다행입니다. <laughs> 근데 현주님도 직장 다니실 때는 어, 공부 열심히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저는 약간 직장 다닐 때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어- 어려, 그때는 어렸죠? 이십 대 중반 정도?
그쵸.
네, 뭔가 이 상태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불안함?
음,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뭘 계속 배워야 될 것 같고, 뭘 더 알아야 될 것 같고, 그냥 시간을 뭘, 무언가로 좀 생산적이라고 생, 보이는 것들로 채워야 될 것 같은 그런 강박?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저는, 저도 광화문 근처에서 일을 해서 영국문화원에 영어 수업도 등록을 했어요.
음,
일곱 시 반인가부터 시작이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고급 반에 배정받은 것까지는 잘했으나 가지를 않는 거죠.
네. <laughs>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회사에서 불어도 원어민이랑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역시 그것도 일곱 시였나 일곱 시 반인가 그러는 거예요.
와.
출근 전에.
네. 네.
제가 정말 회사 바로 앞에 살아서 어, 일어나서 세수만 하고 뛰어나가면 갈 수는 있는데 그렇게 갈 수가 없더라고요.
오. <laughs> 맞아. 지금 현주님 엄청 새벽형 인간이잖아요.
<laughs> 어, 네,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이십 대 때는 힘들었던 거죠.
아.
그게 너무나.
네, 그 못하죠. 그런 그 정도 동기부여랑 그 정도의 압박감으로는 저를 움직일 수가 없었던 거죠.
<laughs>
그래서 또 못했죠.
네.
또 안 한 거 중국어는 또 이제 오후에 <laughs> 퇴근 후에 하는 건데 역시 그것도 안 하고 그때 애 키우시면서 저보다 업무 더 많이 예습 복습하시면서 이제 중국에 파견 나갈 거 대비해서 공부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는 사실 그런 이거 어디에 어떻게 써야겠다, 내가 활용하겠다라는 아이디어는 없이 해두면 좋지 않을까?
아.
알면 좋겠지. 이러니까 직장 다니시면서는 그걸로는 저를 못 움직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신청해놓고 하다 말고 포기한 일들이 사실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네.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직장 다닐 때 이런 거 되게 많았어요. 저도. 저도 영국문화원에도 등록했었고.
아, 파고다 어학원에서 프랑스어를 배우기도 했었고요. 하지만 다 제대로 한 건 아니고 진짜 집을 나서서 어떨 때는 새벽에 집에 나왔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무슨 공원 의자 같은데 앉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팔짱 끼고 졸았던 기억도 나고요.
아.
어, 직, 어, 직장인이 뭔가 자기 발전이라는 되게 막연한 명제를 가지고 어, 공부를 하는 거는 어, 쉽지 않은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또 현주님은 주변에서 어, 저희 같은 사람들 말고도 공부하는 직장인들 많이 보기도 하시죠?
<laughs> 네, 제가 어, 하는 변호사 업무 외에 이제 미국 변호사가 될 수 있는, 되기 위한 강의, 바시험 강의를 이제 하고 있는데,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네.
뭐 법무팀에 계시다든지, 어, 그런 이제 자격증을 따려고 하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더 동기부여는 잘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아니시면 어, 내가 미국과 관련된 어떤 업무를 하다 보니 이게 좀 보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좀 구체적인 목표, 실제적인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끊임없이 놓았다, 이제 하다 놓다, 놓았다, 하다 놓았다를 반복하는 한이 있어도 어느 정도 끝을 보려고 하시는데, 사실은 그냥 자격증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이런 정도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결과가 좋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좀 어쨌든 수험이잖아요. 자격증을 얻는 시험은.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어, 그냥 편안한 마음이나 간절하게 좀 어느 정도 이상의 집중력을 가지지 않고 하면 결과가 좋기가 어려운, 네, 말씀하신 거랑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우리의 귀차니즘이 우리를 압도해서 <laughs> 결과를 보기 전에 <laughs> 아, 이런 걸 내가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자고 이걸 하나, 이런 마음에 이제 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네, 안타깝긴 하죠. 어쨌든 그리고 뭐 미국 변호사 시험이라는 거는 진짜 고시 같은 거고 또 한국말로 하는 것도 아닐 테니까 그만큼 힘들 텐데요. 그만한 간절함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성공을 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어, 네,
어, 저는 아까 전에 진행님 얘기 들으면서 비슷한 생각이 갑자기 났어요. 뭐냐면, 저도 맨 처음에, 어, 통상협상 업무를 하면서, 아, 내가 너무 아는 게 없다. 이론이 없다.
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진행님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간극을 공부로 채워야겠다.
네,
어, 강의로 이걸 들으면 뭔가 해결될 줄 알고, 근데 음, 진행님이 말씀하셨던 실무에서 얻는다, 배운다라는 것처럼 저도 물론 공부가 조금은 도움이 됐겠지만 그렇게 엄청난 도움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는 거는 일을 하면서 결국 알게 되는 것들이 직장 생활에는 굉장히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당시는 공부만 하다가 직장인이 된 거라서 그 직장인이 어떤 식으로 자기 개발하고 어떤 식으로 새로운 정보를 알아가는지 그 방법 자체를 몰라서 그냥 익숙했던 공부, 책 보기, 수업 듣기라는 <laughs> 그 방식으로 어, 처음에는 저도 접근을 하고 그렇게 해서 미국 유학 갔을 때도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지나고 나면 그때 공부하는 거는 좀 문제를 해결해주는 정답을 주는 과정은 아닌 것 같고, 정답을 찾아가는 길을 어떻게 찾을 것인지, 어떤 류의 자료나 어떤 관점이 있다는 거를 좀 미리 알려줘서 제가 앞으로 일해야 될 방향이나 일해야 될 분야에 대한 굉장한 기본적인 것들을 알려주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실제로 일하면서 더 찾아가면서 어, 역량은 키워나가야 되는 거였구나.
음.
요즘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인지, 그래서 드는 생각이 이제 실무를 오래 하신 분들이 학위에 연연하지 않으시는 게, 아, 그, 예, 실력이 그 실제 경험에서 나온다는 걸 그분들이 이제 아셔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조금 해봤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때는 어, 진짜 막 학생의 신분을 벗어나서 처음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거를 공부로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왜냐면 그 전까지 해본 게 공부밖에 없기 때문에 현주님 말씀하신 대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제 경험에도 사실 그거는 아니었던 것 같고, 근데 저는 이 과정을 겪으면서 아, 내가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 특히 뭐 일을 하든 뭔가 어떤 분야에서 활동을 하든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거는 수업이나 책 속에 있는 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되게 큰 경험을 통해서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 공부가 일을 더 잘하게 만들어줬다기보다는 결국 공부도 일의 도움을 받아서 돌파를 했던 것 같거든요.
음, 네네네.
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보다가 새롭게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뭔가 이렇게 어디 가서 뭘 배우는 거를 잘 안 하거든요. 뭐 유료 강의를 듣는다던가 아니면 책을 막 이런 특히 이제 실무적인 부분이나 이런 실용서 같은 거를 잘 안 읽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현주님은 뭔가 관심이 생기시면 막 책을 찾아보고 그러시는 것 같던데, 저는 그냥 그렇게 하다 한다기보다는 어, 뭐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 유튜브 이런 것들을 찾아서 이렇게 제 마음대로 조합을 해본다던가 그냥 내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먼저 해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런 버릇이 이때 경험을 통해서 생긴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어차피, 어, 짜여진 커리큘럼 혹은 아카데믹한 무언가에 들어가 봤자 지금 당장 나한테 필요한 진짜 정보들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경험을 했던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겠다라고 결심하고 계시는 직장인 분들에게 어, 진짜 필요한 게 지금 본인이 원하는 게 뭔지, 그러니까 처음에 현주님께서 목적에 따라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뭐 스펙이나 자격증이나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그 목표에 맞는 이제 공부를 그 강의 같은 걸 찾아서 들으시면 되겠지만, 막연하게 뭔가 발전하고 싶다 아니면 지금 내가 닥친 어려움을 돌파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진짜 나한테 필요한 게 강의인지 아니면 학교인지 아니면 지-, 그냥 멘토나 이런 사람들인지 확실하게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약간 쉬운 길일 수도 있잖아요.
네.
누군가 짜놓은 커리큘럼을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배우는 게.
네네.
근데, 어, 원래 인생은 힘든 거고 진짜 필요한 지식이라는 게 그렇게 딱 먼저 짜, 누군가 짜놓은 커리큘럼 안에 있는 건 아닐 수도 있다.
<laughs>
어차피 내가 부딪히고, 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해결을 해나가야 극복이 가, 되는 거다.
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말씀하신 거 들으면서, 아, 그러면 직장인에게 학교를 가는 건 어떤 의미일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런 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 하면, 혼자 책을 찾아보고, 혼자 유튜브를 보면, 그 당시에 이제 뭐 어려운 이슈에 대한 답은 얻을 수 있지만, 길게 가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삼 개월, 육 개월 그 분야를 계속 내가 붙잡고 찾아보는 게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근데 뭐 스터디를 만든지 학교의 커리큘럼 안에 들어가면 학교 자체에서 배우는 내용이 뭐 크게 많진 않다 하더라도 최소한 육 개월은 그 분야에 대해서 내가 반강제적으로 일 년이라도 수업을 들어야 되고 노출이 돼야 또 관심 있는 사람들이 그 그룹 안에 와 있을 테니 그때 또 만나게 될 그런 점에서는 또 학교를 꼭 거기 가서 내가 구체적인 지식을 배운다기보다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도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고요.
네.
네.
아, 네. 진짜 그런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런 식으로 어 약간 막연하게 시작을 했어도 되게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이를테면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공대생인데 그리고 학, 어, 직장도 그런 쪽으로 갔는데 원래 문학이나 이런 예술 활동에 관심이 많아서 방통대 영문과를 갔어요.
음.
그래서 어, 영, 진짜 영어로 된 문학을 공부하고 싶어서 <laughs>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하고 또 셰익스피어나 이런 거 다 그 영문학인 거잖아요.
오, 와우.
그런
네네. 극작 같은 거.
예, 극작 같은 거, 셰익스피어 극작 같은 것도 되게 관심 많았거든요. 그 친구가. 그래서 막 그걸 공부하고 그 방통대에서 만났던 사람들하고 같이 영어 연극을 무대에 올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사실 성향에 따라서는 되게 적극적으로 거기에 같이 다녔던 관심사가 맞는 사람들하고 뭔가 새로운 걸 또 시도해 보는 사람도 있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저는, 어, 참, 공부한다는 게 자기 만족이 되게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한테도 이제 뭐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음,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정말 내가 이게 하고 싶은 건지에 대한 고- 고민 전에 이거 있으면 괜찮겠지?
네,
좋겠지? 이런 부수적인 것 때문에 시작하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근데 막상 돈도 들고 시간도 들잖아요. 그리고 어, 한다고 해서 모두 자기가 원하는 결과가 다 얻어지는 건 또 아닌 게 이제 성인의 공부잖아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음, 내가 이거를 하는 과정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면서 하는 공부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이거 정말 너무 싫은데 뭐 한 세 달 후에 나 이거 절대 쳐다도 안 볼 거야.
음,
나 이거 무조건 붙을 거야. 이런 마음으로 하는 물론 이제 뭐 졸업장이든 뭐든 한 장 남긴 하지만 그렇게 인생에 큰 도움이 될까 싶기는 해요.
음.
물론 그 자, 그 자격증이나 그 합격증이나 학위증이 없으면 다음 스텝으로 못 넘어가는 특수 분야의 경우에는 뭐 무슨 수를 써서, 써서라도 열심히 집중을 하셔서 하셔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처럼 학교 성적을 위해서 공부해서 외우고 다음날 하나도 기억 안 나고 약간 이런 공부는 이제는 지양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
앞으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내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뭐 교양을 쌓더라도 그런 좀 잔잔하지만 좀 힘 있는 공부들을 하는 게 평생 시험 공부만 했던 저로서는 약간 바람직한 방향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사실 해보고 있어요.
음, 네. 어, 잔잔하지만 힘 있는 이라는 표현이 되게 와닿네요. 현주님도 어쨌든 계속 이제 막 사법시험이라든지 그 미국 변호사 시험이라든지 이런 굉장히 빡빡한 공부들을 이제 돌파해서 이제까지 오셨던 거잖아요. 어쩌면 그래서 뭐 입시부터 해서 수많은 어떤 시험과 공부들을 돌파해온 이 사람들의 여유일 수도 있긴 해요. 어떻게 보면.
어, 네네네.
네, 저는 현주님이나 그렇지만 너무 올드한 표, 그 <laughs> 태도일 수는 있지만 어, 그런 잔잔하고 힘 있는 그런 공부들이 결과적으로는 음, 장기적으로는 많이 남는 거다라는 거는 어, 지금에 와서 할 수 있는 말일지 몰라도 저도 완전히 동감을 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해요. 어, 시험 준비용 공부는 짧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음,
근데 그 짧은 이유가 인생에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서
<laughs> 기회비용을 줄이는 거군요.
그 시기 최대한, 최대한 그 시기를 줄여서 그 안에 해결을 하고 이제 그 소- 고- 고비를 빨리 넘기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
아하.
왜냐하면 뭐 만약에 단순 암기인데 그걸 몇 년씩 단순 암기를 하는 거는 사실은 본인한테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물론 열심히 해도 워낙 경쟁이 치열해서 요즘 잘 안 되는 경우들도 많긴 한데 어, 그런 약간 마음을 다잡는 것도 좀 굉장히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우리 유학도 저희가 다 <laughs> 나중에 갔잖아요.
네. <laughs>
삼십 대, 사십 대?
네네.
그 이야기도 다음에 언제 한번 이야기해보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 들어 하는 공부는 뭐가 다른가?
<laughs> 네, 그렇네요. 직장인이라는 어떤 신분에서 어, 공부를 했던 이야기를 이번 에피소드에서 해봤다면 다음에는 유학생이라는 그, 그것도 나이가 든 유학생이라는 새로운 신분에서 하는 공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희는 어, 왜 끊임없이 공부를 했던 걸까요? <laughs> 정말 힘드네요.
어, 근데 재미, 저는 예전에는 뭔가 합격을 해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가기 위한 공부를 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사실 그럴 필요는 없는 때잖아요.
네.
근데 어 제가 했던 공부라기보다 이제는 뭔가 알아 알아두면 내가 하는 일에를 더 잘할 수 있거나 도움이 되거나 이래서 책도 찾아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하는 얘기도 듣고 그러는데 좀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활용을 할 수 있잖아요.
음.
사람들의 경험이나 지식을 바로 뭐 내 사건에다 어떤 책의 내용을 활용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조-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내가 뭐, 뭐 미분을 배운다 그걸 <laughs> 적용할 일이 시험 문제 답안 쓸 때 말고는 일상생활에는 잘 없잖아요.
음.
근데 뭐 자기 계발서도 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생활에 막상 적용해 보면 또 인간관계가 <laughs> 좋아지기도 하고 어, 괜찮은 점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읽기보다는 읽은 후에 실행 때문에 어, 근데 이제 모르면 실행을 못 하니까 자꾸 보려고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약간 사, 살아가는 공부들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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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저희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유학 얘기하면서 이 얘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공부하시면서 하는 고민이나 공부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재밌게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직장 생활하면서 공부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있으셨을 거고 에피소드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셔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